혹시 지금 가성비 좋은 게이밍 모니터를 찾고 계신가요? MSI FHD 옵틱스 아이세이버 게이밍 모니터는 당신의 게임 경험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완벽한 선택입니다.
Artlist dot I O.
이 제품은 부드럽고 다채로운 색감으로 시각적 만족감을 제공하며 백사십사 헤르츠의 높은 주사율로 게임 플레이를 더욱 매끄럽게 만들어줍니다. 설치도 간단하여 누구나 쉽게 조립할 수 있으며 로켓 배송으로 빠르게 받아볼 수 있어 편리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포장이 꼼꼼하게 되어 있어 안전하게 제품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모니터의 품질과 성능에 만족하며 특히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을 자랑한다고 칭찬하고 있습니다. 이 모니터는 게이밍을 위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